안녕하세요. 여주뉴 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 현암동 법원검찰청과 아이파크 아파트 인근에 위치한 삼진아파트 올리모델링 되어 있는 이십이 평 매매 소식입니다. 삼진아파트는 총 여덟 개 동으로 이백사십일 세대이면서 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지금 아파트 단지 내에 건물의 외부 모습과 아파트하고 연결되어 있는 주변의 도로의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에서 나가면 오악한의원 사거리가 나오고요. 비가 오는 날 촬영을 해서 지금 바닥에 물이 있고 좀 어두운 편인데요. 맞은편 도로는 법원검찰청하고 이어지는 도로입니다. 이제 세대로 올라가 봅니다. 현관문을 열었는데요. 신발장과 거울이 있고요. 아기 용품들 정말 신발이 많고요. 내부에도 아기 관련해서 용품들이 많아서 집이 지금 비좁을 정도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사를 계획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현관 쪽에서 바라보이는 주방 쪽과 거실이 보이는데요. 거실 내부 샤시까지 교체를 하셨고요. 안방 쪽이 살짝 보이고 욕실과 현관 쪽이 보이는데요. 현관 입구에 있는 작은 방을 먼저 봅니다. 방이 두 개인 구조이고요. 삼진아파트 이십이 평은 유난히 욕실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작은 방에 냉장고 한 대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작은 방에서 나와서 다시 거실 쪽과 주방 쪽을 보고 있는데요. 주방의 싱크대도 새롭게 하면서 공간을, 수납 공간을 많이 넓혔습니다. 주방 옆에 지금 문이 보이고 있는데요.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 문도 교체를 하신 상태입니다. 다용도실에는 냉장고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보일러가 이곳에 있습니다. 보일러는 이천십육 년도에 교체를 하셨네요. 다용도실에서 바라보는 모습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욕실입니다. 욕조를 떼어내고 전체를 지금 리모델링을 하셨는데요. 정말 이십이 평 삼진아파트 욕실 큽니다. 그 옆에는 나란히 있는 안방입니다.
안방도 작지가 않은데 아기를 데리고 어, 이곳에서 함께 어, 취침을 하면서 침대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꽉 찬 느낌이 드는데요. 안방도 지금 전체적으로 돌아보고 있습니다. 안방에서 지금 다시 나가보고 있는데요. 모든 문장, 문틀 다 교체되어 있고요. 외부 샤시까지 교체를 하셨습니다. 거실 내부에 있는 샤시를 한샘 샤시로 일 등급 창호를 사용하셨습니다. 거실 베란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베란다 외부의 샤시까지 교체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앞동이라 앞이 트여 있고요. 밖에까지 남한강까지 보이는 뷰입니다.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어려울 것 같고요. 오 층인 올 리모델링 되어 있는 삼진아파트 이십이 평 매매 소식입니다. 지금까지 여주 뉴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